이십이일 어, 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금요일 아침인데 오늘은 조금 독특하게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전부 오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칠, 팔, 구, 십 번은 조금 가격대가 있는 그런 품종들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자, 일 번은 어, 청옥산 종자목이고요. 자, 이 번은 태극선입니다. 어, 삼 번은 복륜화 청양이라는 내명을 가진 어, 황복륜화가 되겠고요. 자, 다음에 어, 사 번은 어, 금하소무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은 산반복륜인데요. 입엽성으로 아주 그 엽새가 좋은 놈이고요. 자, 오 번은 단심, 주금화 단심 세촉인데 태극선 한 촉을 덤으로 끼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은요. 어, 경남 고성에서 산채가 된 극황색 호피반입니다. 자, 다음에 팔 번은 자질이 아주 좋은 중투이고요. 자, 구 번은 입변에 어, 아주 좋은 금계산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아주 웅장한 모습의 마지막 팔 번은, 어, 십 번은 웅장한 모습의 사피입니다. 아주 멋지죠? 자, 저런 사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두 오늘 열 품종을 한번, 어, 그러니까 십 번까지를 어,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뭐 오만 원짜리가 여섯 개가 있, 있으니까 제가 두 가지 품종을 선택을 하시면 제가 일만 원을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 선택하시면 일만 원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모두, 어, 십 번까지 상품 잘 살펴보시고 전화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일 번은, 어, 청옥산 종자목이 되겠습니다. 뭐 청옥산은, 어, 설명이 필요가 없지요. 어, 우리나라 사피반을 대표하는 품종이고요. 항상 전시회마다 좋은 상을 획득하는 그런 우수한 사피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두 촉짜리 청옥산이고요. 어, 요렇게 무늬도 잘 들어있는 그런, 어, 예쁜 청옥산입니다. 어, 뿌리는 요렇습니다. 이제 짧은 뿌리들이 아주 여러 가닥이 이렇게 있고요. 자, 눈도 이렇게 아주 실하게 여기 하나 달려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자목으로 쓰기에는 정말 좋은, 어, 그런, 어, 청옥산 두 촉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요렇게 생긴 청옥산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자, 길이는요, 뭐, 어, 한 십오 센티미터는 훨씬 넘고요. 자, 요, 요 가운데 촉은, 가운데 입장요는 십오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그래서 약 십오 센티미터로 잡고요. 폭은 오 밀리미터 정도, 이제 그런, 어, 청옥산 두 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어, 오만 원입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이 번은 태극선 네 촉이 되겠습니다. 태극선 네 촉이 되겠습니다. 자, 태극선은 뭐 여러분들이 설명하지 않아도, 어, 우리나라 최고의 명화라는 것은 알고 계시고요. 장엄판의 화형의 멋진 주금색, 그리고 녹갓, 이렇게 해서 중투 복색화의, 어, 대명사지요. 그리고 우리 한국 춘란의, 어, 그 뭐라 그럴까요? 상징이기도 한 그런, 어, 태극선입니다. 자, 요놈은요, 촉수로는 모두, 어, 네 촉입니다. 모두 네 촉이라, 아, 원래 가격은 팔만 원짜리입니다. 팔만 원짜리인데 오늘은 그래 이제 특별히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고요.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뭐 요렇게 되어 있고요. 다만 여기에 이제 조금 험다리가 맨 뒤촉, 그러니까, 어, 뭐 할머니 촉 좀 되나요? 요 맨 뒤촉은 요렇게 험다리가 좀 있습니다. 요렇게, 어, 조금 요렇게 잎끝이 잘린 부분도 있고, 요렇게, 어, 험도 요렇게 좀 있습니다. 자, 앞으로 세 촉은 뭐 깔끔합니다. 이제 그런 촉이고요. 어, 이십사 년 촉이 요렇게 두 촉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공부 좀 하고 갈까요? 자, 그러면 요게 태극선 두 촉이요. 두 촉에서 두 촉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두 촉에서, 어, 한 촉에서 여기 한 촉, 요 뒤 한 촉에서 여기 한 촉. 자, 그러면 요렇게, 에, 나온 이유가 뭘까요? 그냥 두면 전진촉에서만 나왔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했냐면 번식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르지 않고 이제 어떻게 번식을 했냐면, 자, 요 모촉 두 놈을요, 요쪽 밸브와 요쪽 밸브 두 개를 잡고 살살살살 비틀어 줍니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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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해서 약간 결속력이 아주 부족해질 정도로 흔들어 주면, 어, 요쪽에서도 이제 결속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각자 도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새끼를 치고 여기서도 새끼를 쳐서 요렇게 이제 각각 새끼를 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촉을 빨리 번식시키는 방법이고요. 특히 이제 태극선 같은 경우는 어, 번식력이 아주 좋기 때문에 이런 방법이 굉장히 잘 통하는 난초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태극선의 에, 그 번식을 빨리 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잠시, 어, 설명을 드렸고요. 자, 요놈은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이 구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자, 그런 태극선 네 촉이고요. 오늘은 특별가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만 원입니다.
삼 번은 황복륜화 청양이 되겠습니다. 자, 황복륜화 청양인데요. 자, 요 놈은요, 어, 청양이라는 애명을 갖고 있는데요. 어, 실제 명명이 된 것은 아닙니다. 이제 청양으로 통하고 있는 그런, 어, 황복륜화이지요. 자, 요 청양의 특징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연복륜으로 되어 있습니다. 잎에는 이렇게 연한 복륜이죠. 이제 우리가 요런 상태를 이제 연복륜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잎이 연복륜의 형태를 가지고 황복륜화를 피우는 품종은 아직 이 청양 말고는 제 기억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특징을 잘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 연복륜에서 황복, 화형 좋은 황복륜화가 피면 아, 저건 청양이구나, 그렇게 아는 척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정식 명명은 아니지만 그렇게 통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주 예쁜, 어, 사진에 나가는 것처럼 예쁜 황복륜화를 피우는 그런 품종이고요. 자, 요 놈은 아주 그 상작에서 중간에 한 촉을 받았습니다. 한 촉을 받아가 원래는 양쪽으로 이렇게 두 촉을 받았는데요. 자, 가운데 촉이 이렇게 여러 가지 흠다리가 막 있습니다. 자, 그런데 원래 새로 나온 촉 두 촉 모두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렇게 나와져 있는 그런 청양의 모습이고요. 자, 뿌리는 이렇게 뭐 시커먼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어, 뭐 가닥수가 많아서 배양에는 크게 지장이 없어 보이고요. 자, 여기에는 이제 밑달린 눈을 제가 끌어내고 톱신 페스트 처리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요런 상태의 청양이에요. 자, 촉수는 모두 네 촉이고요. 자, 전진신화. 자, 요 놈을 기준으로 제가 치수를 재봤는데요. 어, 길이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칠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자, 이 모촉은 아주 넓죠. 키도 크고. 자, 그리고 전진이 십오에 칠 밀리미터 요 정도 되는. 그리고 이제 요쪽에도 전진이 한쪽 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촉수는 빨리빨리 번식이 될 것 같고요. 어, 잘 정리만 하시면 꽃도, 어, 빨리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음, 요 복륜화 애명 청양 요 네 촉, 어, 요렇게, 에, 생겼고요. 어, 가격은 역시 마찬가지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은, 어, 금하소 무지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 금하소 무지촉이 되겠습니다. 모두 세 촉에 쫑대 하나 있는 요런, 어, 금하소 무지인데요. 자, 금하소는, 어, 우리나라에서, 어, 진나와 선경과 금하소를 우리가 삼 대 그거라 부르죠. 삼, 음, 세 가지 가장 우수한, 어, 그 중투화 소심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금화소인데요. 어, 금화소가, 어, 호만 탁 튀어도, 어, 중투화가 핍니다. 어, 중투 소심이 피는 거죠, 소위. 자, 그런데 이제 요 놈은, 어, 무지촉입니다. 그 무지에서는 이제 무지 소심이 펴요. 자, 그런, 어, 금화소인데, 요 놈은 뭔가 반성이 많이 깔려 있었어요. 호나 중투가 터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그런, 어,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어, 이놈은 어, 가격으로 따지면 한 십만 원이 넘는 그런 개체인데 오늘은 특별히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어, 요렇게 되어 있고요. 눈도 아주 크게 붙어 있고 뿌리도 깔끔하니 아주 많습니다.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 그 세촉에 쫑대 하나, 그리고, 어, 굵은 눈 하나, 자, 이렇게 있어서, 어, 꽃도 금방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요런 경우는 꽃보다는, 어, 요걸 전부 다 촉촉이 다 오려, 오려서, 어, 무늬가 나오도록 그렇게 기대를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죠. 세력이 워낙 좋기 때문에요. 촉촉이 오리 놓더라도 다들 제 세력을 갖고 나올 것 같은 그런 금화소 무지촉입니다. 자, 요 놈은요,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일 센티미터, 십 밀리미터까지 나오는 금화소 무지촉입니다. 역시 가격은 특별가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번은, 어, 입엽성의 산반복륜이 되겠습니다. 자, 산반복륜인데요. 아주 독특합니다. 자, 잎은 거의, 어, 잎변에 가까운, 어, 아주 요, 요, 요 치마잎 한번 보시죠. 아주 요렇게 우리가 오가 있는 잎끝이 아주 오가 있고 잎엽으로 바짝 서 있어서, 어, 아주 그 좋은 화형의 꽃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자, 요렇게 잎은, 어, 저 무늬는요, 요렇게 산반복륜이, 어, 전 잎장이 요렇게 잘 걸쳐져 있습니다. 잘 걸쳐져 있어서 제 생각에는 이것이 이제 산반 놓고나 금계 산반 쪽으로 발전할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은 요 무늬 스타일은 꼭 그 복색 스타일이죠. 이제 그런 스타일로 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 가지 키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산반복륜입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어, 맨 뒤쪽은요, 이제 조금 늙은 촉이라, 이제 요렇게 입에, 입 끝에 요렇게 뭐, 어, 조금씩 그 흠다리가 있지만, 앞에 전진두 촉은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뿌리도 뭐, 어, 아주 괜찮죠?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모양의 산반복륜이고요. 눈도 여기 실하게 하나 요렇게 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런, 어, 아주 좋은, 음, 그런, 어, 산반복륜인데요.
아, 이 참, 이 가격을 정하기가 만만치 않았었는데 막 에라 모르겠다 하고 뭐 어차피 오만 원짜리 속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이 칠 밀리미터 정도 되는 입엽성의 입엽입니다. 입엽성의 어, 아주 그 노수엽이 아주 보기 좋은 그런 산반복륜 세촉, 가격 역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은 어, 주금화 단심입니다. 자, 주금화 단심인데요. 단심은 여러 번 먼저 설명을 해드렸고요. 어, 주금화이고요. 아주 깔끔한 주금화이고요. 아주 화형도 어, 괜찮고요. 어, 화색도 괜찮고요. 단정하고 그런 어, 주금화의 명품 단심이지요. 자, 잎은 이렇게 아주 그 조금 뭐 잎변성으로 아주 짤막하면서도 단단한 그런 잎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 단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꽃과의 조화가 아주 좋은 음, 그런 품종으로 알려져 있죠. 자, 모두 세촉이고요. 어, 전진에 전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눈이 아주 굵게 하나 붙어 있고요. 이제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런 상태이고요. 자, 아, 요런 모양입니다. 자, 아주 엽성이 좋죠. 아주 두껍고요. 아주 뭐 단엽성으로 뭐 그렇게 읽혀지기도 합니다. 자, 그런 단심이고요. 길이는요 십육 센티미터에 폭이 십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요 태극선 종자목을 하나 보내드릴, 같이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뭐 선물로 요걸 드리려고요. 자, 요거는요 아주 입장 세 장짜리 태극선에 눈이 요렇게 굵게 두 개나 이렇게 붙어 있, 있는 그런 태극선입니다. 자, 태극선 종자목 아주 좋죠. 어, 종자목 하기에는 아주 괜찮은 그런 태극선입니다. 아, 요거 잘 키워두시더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단심을 어, 구매를 하시면 요렇게 태극선도 같이 한 촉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여기 단심까지 음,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모두 가격이 오만 원이고 두 개 선택하시면 일만 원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은 아주 명품 호피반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아주 진기하게도요, 어, 우리나라 경남 고성에서 산채가 된 그런 호피반인데요. 우리가 경남 고성이라고 하면 어, 호피반의 산지라고 할 수 있죠. 거류라고 명명된 호피반도 어, 고성에서 산채가 되었고, 봉치라고 명명이 된 호피반도 고성에서 산채가 되었죠. 그래서 어, 사실 뭐 거류, 어, 봉치 이런 거는 이제 고성에 있는 지명이죠. 자, 그런 음, 이름이 붙어 있는 그런 호피반의 산지가 고성인데요.
요 놈은 이제 그놈들하고 좀 달리 엄청난 후육입니다. 엄청난 후육이면서 무늬가 발색이 아주 극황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져서 어, 정말 명품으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추고 있는 그런 멋진 호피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게 어, 이십삼 년생인가요? 이제 그런 데서 이십사 년생인가요? 그런 데서 요렇게 신화가 올라오고 있는데 신화의 벌써로 발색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만큼 아주 명품이라는 거죠. 자, 요렇게 아주 멋지게 올라오고 있는, 어, 그런, 어, 호피반입니다. 어, 벌써 색이 좀 느껴지십니까? 자, 요렇게 되고요. 그래서 한 촉에서 요렇게, 어, 신화를 올리고 있는, 어, 뭐 아주 그 고가의 난초입니다. 저도 그렇게 구입을 해왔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자, 뿌리는 요런 상태이고요. 자, 요 뒤로 한 촉은 제가 종자로 띄 놓았습니다. 그래서, 어, 한 촉에 신화 하나, 아주 멋진 호피반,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이런 호피반 참 보기 쉽지 않은, 음, 그런 호피반이죠. 아주 아름답습니다. 자, 이런 호피반입니다. 자, 길이는요 십칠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런 호피반, 어, 고성에서 산채된 호피반이고요. 가격은 삼십육만 원입니다. 자, 가격은 삼십육만 원입니다. 자, 팔 번은, 어, 자질이 좀 좋은 중투호입니다. 사실은 올 봄에 이렇게 잎끝이 다 날라간, 음, 요런, 어, 중투호를 제가 자질이 좀 있어 보여서 구입을 해 두었던 건데, 아, 요렇게 신화를 진짜 멋지게 요렇게 올렸습니다. 아주 이쁘죠? 신화가. 어, 아주 그 두터운 엽성이고요. 어, 진녹에 이렇게 황색의 무늬가 아름답게 들어차 있는 그런 중투의 모습이고요. 자, 모촉이 원래 입장이 다섯 장이었는데, 어, 신화도 입장이 다섯 장이나 쏘아줬어요. 자, 그래서 아주 예쁜, 어, 어떤 중투로 변신을 했고요. 자, 뿌리는 뭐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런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어, 뭐 자질만 보고 제가 구입을 했는데, 어, 뭐 요렇게 잘 나와졌으니까 저도 기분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에, 되어 있고요. 자, 전진촉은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와졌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요놈은 길이가, 전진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이 육 밀리미터 정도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 중투호로 변신을 했고요. 거의 뭐 구입가로 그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자, 구 번은 입변 금계산반입니다. 자, 입변 금계산반인데요. 자, 저도 이런 금계산반을 어, 처음 보는지라 어, 아주 그 참 좋습니다. 이 봐도 엄청나게 후육입니다. 거의 플라스틱 수준의 후육이면서 이렇게 어, 키도 그렇게 크지 않고 아주 딱딱한 그런 잎에 이 금계가 이 뭐 거의 황금색으로 거의 물들어가고 있는 그런 도중에 있는 금계산반입니다. 자, 요런 금계산반 진짜 귀한 품종이죠. 어, 모촉에서는 어, 실호만 있는 거였는데 어, 요렇게 발전을 했고요. 그리고 모촉은 제가 종자를 남기기 위해서 떼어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전진만 요렇게 분리를 했는데 이 뭐 한쪽만 분리해서 어떡하냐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제가 봐도 충분히 혼자서도 어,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갖추어졌다라고 보기 때문에 제가 떼어낸 것이고요. 잎장이 이래봐도 여섯 장이나 됩니다. 어, 그 여섯 장이나 되고, 어, 키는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 뿌리도 뭐 아주 깨끗하고, 어, 뿌리 가닥수도 여섯 가닥이나 됩니다. 뭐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뭐 티알률이 어찌고 저찌고 하는데 뭐 백 퍼센트 어, 되는 거죠. 잎장수나 뿌리 개수나 뭐 같게 되어 있는 그런 음, 경우이고요. 자, 아주 좋습니다. 요 눈이 이제 굵게 요 하나 붙어 있는데요. 약간 밑달린 감이 있어서 어, 구입하시는 분의 결정에 맡기기 위해서 제가 그냥 이렇게 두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제일 정하기 때문에 가장 세력이 좋게 나옵니다. 그래서 약간 밑달렸다 하더라도 저는 이제 이런 걸 그냥 키웁니다. 그냥 키워야 아주 세력이 모촉만큼의 세력을 그대로 가지고 어, 출하를 하기 때문에 어, 요런 거는 저는 약간 밑달렸다 하더라도 그냥 키우는 스-, 어, 스타일이고요. 자, 요거는 뭐 옆, 옆쪽으로 이렇게 살짝 붙어 있어서 뭐 키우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고, 이 보이십니까? 이 색상과 진녹의 녹호와 이 진짜 전면 산반의 이 아름다움, 그리고 어, 입변이고요. 아주 딱딱한 엽성을 갖고 있고요. 갖출 건 다 갖춘 그런 아주 멋진, 어, 금계산반입니다. 자, 요 근래에 제가 취급했던 음, 난초들 중에서 가장 우수한 품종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이 되네요. 자, 길이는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십 번입니다. 자, 마지막 십 번은 아주 그 좋은 사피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아주 웅장한 모습이고요. 키도 크고요. 아주, 어, 멋진 그런 사피입니다. 황색의 바탕에 녹점들이 아주 잘 찍혀 있고요. 깔끔하게, 예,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어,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요.
자, 어, 모촉에도 무늬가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모촉의 무늬 모습입니다. 약간 질소질만 줄여주시면은 아주 그 좋은 작품이 될 수 있는 그런 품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런 음, 사피반입니다. 아주 괜찮죠? 어, 아주 옆골도 좋고요. 어, 아주 그 입엽성의 반, 반입엽성이죠. 이제 요런 어, 아주 좋은 모양을 갖추고 있는 그런 사피반입니다. 자, 요런 사피고요. 자, 뿌리는 뭐 요렇습니다. 뿌리도 뭐 괜찮고요. 자, 요런 상태의 사피반입니다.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요. 자, 이거는요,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구 밀리미터가 넘습니다. 자, 그런 멋진 사피반입니다. 그래서 요 사피반 가격은 이십일만 원입니다. 자, 가격은 이십일만 원입니다. 벌써 어, 금요일이죠. 어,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십 번까지 상품을 준비를 해봤고요. 자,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분당, 음, 전부 오만 원에 제가 올려놓았고요. 어, 그 다음 것부터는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두 화분 하시면, 어, 만 원을 할인해주는, 어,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도록 하시고요. 어, 언제나 건강 잘 챙기시고, 지금 요즘 뭐 환절기라서, 어, 괜히 이렇게 목소리가, 어, 이렇게, 에, 조금, 음, 쉰 듯한 이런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 자, 그래서, 어, 조금 건강관리에 좀 철저를 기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어, 어쨌거나, 어, 열 가지 품종 잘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언제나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